걸그룹 포미닛 멤버로 유명해진 남지현은 최근 몇 년간 새로운 진로를 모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기를 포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오월 구일 남지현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기에 대한 열정을 여전히 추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국예술종합학교 대학원에 지원했지만 이 차 전형에서 탈락했다고 썼습니다. 게시물에는 수험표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를 통해 일반 전형을 통해 연극학부 연기과에 지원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남지현은 이번에는 합격하지 못했지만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으며 배우가 되겠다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사업가로서의 활동으로 일부에서는 그녀가 연예계를 떠났다고 생각했지만 그녀는 그렇지 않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필라테스 강사로 일했고 최근 바레 스튜디오를 오픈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업실에서 찍은 사진과 함께 삼 년 동안 상상했던 공간을 만들면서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또한 열심히 일하고 긍정적인 에너지에 집중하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으며 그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남지현은 이천구 년 포미닛으로 데뷔하여 이천십 년 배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포미닛은 이천십육 년 공식적으로